이거 미드, 음, 막을 수 있을까? 그래, 그래, 그래. 마구싸, 마구싸. 근데 왜 이렇게 샤코 서폿인데 샤코가 없는 것 같냐, 우리 팀에.
제 사, 제 구렙임.
딸피CC 한번 걸어볼까?
네.
오!
궁이 없는데 저거? 텔 온다.
됐다, 됐다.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.
오, 뺄까?
쉣.
저 라이즈 같은데?
지금!
어, 나이스.
얘 이거 K, K 간다?
오, <laughs> 나이스!
K 간다.
케일 온대 케일 온대 케일 온대 케일 온대.
아니, 방금, 박스, 씨발.
빼고 한번 빼고.
박스 존나 웃기네, 방금 봤어?
어때, 이제 우리 서프 누군지 알겠어?
아 십 렙 되니까 이제 보이네.
와, 방금.
드디 이제야 깨달아요.
와.
어?
아니, 방금, 아, 존나 웃겼어.
샤코야?
뭐야, 이거.
네.
아.
아니,
야 뭐야?
왜 이래 이거?
잘한다는 게 진짜 지가.